근데 정심아, 넌 안석이 어디가 그렇게 좋아? 난 쟤 별론데.
별로긴. 안석이가 우리 학교 최고 인기남인데? 오늘 빼빼로 가져온 여자애들 절반은 안석이한테 줄걸? 정심아, 너 안석이 줄 빼빼로 준비했어? 오늘은 고백하자. 이 언니가 도와줄게.
야, 아니야. 오늘은 안 돼.
그러다가 다른 애가 훅 채가고 말걸?
올, 역시 최안석. 우리 학교 비주얼 킹이라니까. 비주얼 뿐이냐? 공부, 운동 다 킹이지 뭐.
안석아.
최다솜, 손가락이 부러지셨어요? 연습장이 무거워서 두 개밖에 못 드세요?
야, 나 이런 거 못하거든? 나 집에서도 이런 거 안 해.
아, 저 공주공주 저걸 그냥 확.
연지야, 왜 그래? 빨리 가자.
어. 아, 진짜.
일반 폐지랑 이런 종이가 섞이면 재활용하기 힘들어.
왜? 다 같은 종인데?
여기 봐봐. 매끈거리지? 잘 찢어지지도 않고 겉부분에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일반 쓰레기로 따로 버려야 돼. 안 돼. 내용물을 깨끗이 비운 뒤에 배출해야 돼. 하나 더. 뚜껑하고 부착 상표를 제거한 뒤 버려야 돼.
하, 정심이 넌 참 유난이다.
음에, 이거 다 너무 아까워. 솔직히 이거 다 과대포장 아니야?
어? 저거 아까 안석이가 받았던 거 같은데? 다 버렸네? 정심이가 준 것도 있는 거 아니야?
안석아, 이거.
고마워.
정심이 건 없는데? 오, 다른 애들 건 다 버렸는데 정심이 것만 안 보인다? 오, 이것은 마치 그린라이트? 야, 넌 일 안 해? 네가 진짜 공주인 줄 알아? 이게
야! 너 지금 나한테 던졌어?
아! 이게 진짜?
그만해. 니들 왜 그래?
나 이거 당장 세탁해야 돼. 더러워진 옷 입고 쪽팔려서 못 다녀.
야, 최다솜, 너 분리배출하기 싫어서 핑계대는 거지? 야, 너 거기 딱 안 서?
연지야, 다솜아!